안녕하세요. 가려움에 미친 여자 가미녀 지우입니다. 여러분, 어젠 잘 주무셨나요? 요즘 인스타 DM이나 페이스북 메신저로 문의 주시는 분들 중에 유독 밤에 가려워서 못 살겠다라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분들은 가려운 것도 힘들지만 다음날 일상생활 하는데 지장이 크다고 고민이 많으신데요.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밤새 긁느라 고달픈 분들을 위해서 준비해봤습니다. 이 피부 가려움 밤에 유독 심한 이유와 개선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왜 하필 밤에 이 가려움증은 더 심해지는 걸까요? 사실 밤에 가려움증이 심해지는 건 우리의 몸의 구조상 당연한 반응입니다. 우리 인체에는 밤이 되면 낮이랑 다른 일들이 생기는데요. 정말 안타깝지만 그런 움직임들이 하나하나 모여서 우리가 가려울 수밖에 없는 조건들이 만들어지게 되는 겁니다. 인체의 신비라고 하기엔 좀 야속한 감이 있죠? 그럼 몇 가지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호르몬의 변화입니다. 낮에는 가려움과 염증을 억제하는 호르몬인 코티솔과 스테로이드 분비가 충분하지만 저녁에는 그것이 감소하고 오히려 가려움을 유발하는 호르몬인 사이토카인이나 히스타민 같은 물질이 더 많이 분비되는데요. 그래서 저녁이면 더 민감해지고 가려움이 심해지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체온 조절입니다. 일반적으로 잠들 무렵에 체온이 가장 높고 잠에 빠져서 아침이 될 때까지 서서히 내려가게 되는데요. 잠들 무렵에 체온이 올라가니까 피부 온도도 올라가고 자연스럽게 혈류량도 늘어납니다. 뭔가 몸에서 늘어난다고 하니까 좋은 것 같지만 이런 환경에서는 피부가 건조하게 되고 건조하면 가려움증이 심해지게 됩니다. 밤에 가려운 세 번째 원인은 피부 장벽 때문입니다. 낮 동안에는 피부 장벽이 매우 튼튼하게 잘 버티고 있어서 외부에서 들어오는 알러지와 가려움 유발 물질을 잘 막아내는데요. 밤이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체온이 올라가고 혈류량이 늘어나면서 자연스럽게 피부 장벽이 느슨하게 변합니다. 그 틈으로 가려움 유발 물질들이 유입되는 걸 막지 못해서 밤이 되면 우리가 가려움이 더 심해지는 겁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수면 주기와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는 잠을 잘 때 잠이 깊게 들었다 살짝 깼다 하는 걸 반복하는데요. 이걸 비렘 수면과 렘 수면이라고 하죠. 보통 하룻밤에 4번에서 6번 정도 반복합니다. 우리가 잠자는 동안 이 가려움은 잠들기 시작하는 단계에서 가장 많이 나타난다고 하는데요. 이때 가려움을 느끼고 불쾌해지면서 이 반복되는 패턴이 깨집니다. 그래서 밤에 많이 긁는 분들은 이 정상적인 패턴이 깨지기 때문에 깊은 잠을 못 자는 상황이 벌어지는 겁니다. 이렇게 밤마다 가려워서 잠 못 드는 날이 늘어나면 낮에도 피곤하고 일상생활이 어려워질 수밖에 없는데요. 자, 그럼 밤에 우리가 긁지 말고 푹 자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할까요? 한 연구에서는 깊은 잠에 빠지면 감각들이 모두 무디어지기 때문에 깊은 잠의 단계인 비렘 3단계에서는 가려움이 나타날 가능성이 가장 적다고 했습니다. 바꿔서 말하면 깊이 우리가 푹 자면 가려움을 모를 수도 있다는 말이기도 합니다. 그럼 우리는 잘 자려면 어떻게 하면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일단 햇빛을 많이 쪼이면 됩니다. 숙면을 부르는 호르몬인 멜라토닌도, 면역력에 중요한 코티솔도 낮에 햇빛을 봐야 폭발적으로 늘어납니다. 또 잠잘 때 환경도 매우 중요한데요. 최대한 어두운 환경을 만들고 적당한 온도와 습도 유지하는 거, 그리고 피부에 자극이 되지 않는 침구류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잠자리에 방해가 되는 핸드폰은 침대에서 멀리 두시는 것도 아시죠? 그리고 또 한 가지, 밤에 가렵지 않기 위해서 주의해야 할 게 있는데요. 열과 건조함입니다. 밤에는 여러 가지 반응들 때문에 피부에 열이 모여서 더 건조해지기 쉽다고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죠. 그래서 이 열과 건조함 두 가지를 개선시켜야만 밤에 나타나는 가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데요. 우리 생활 속에는 알게 모르게 열을 발생시키는 습관들이 있습니다. 먼저 자기 전에 하는 운동입니다. 피부질환에 적당한 운동을 하는 것은 도움이 되지만 운동은 체온과 심박수를 올리기 때문에 잠들기 직전에 하는 운동은 숙면에 오히려 방해가 될 수 있죠. 그래서 최소한 잠들기 2시간 전에는 과도한 운동은 피하는 것이 좋습니다. 또 우리가 음식을 먹으면 소화되는 과정에서 열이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녁 식사는 가급적 조금 이른 시간에 자극적이지 않은 음식으로 가볍게 하시고, 샤워는 어떻게 하죠? 너무 뜨겁지 않은 물로 가볍게, 샤워 후에는 보습제 철저히 해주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일 중요한 한 가지가 남았는데요. 가렵다고 긁으면 더 가려워집니다. 만약 증상이 심해서 혼자 조절할 수 없을 정도라면 꼭 병원에 가서 진료나 처방을 받으셔야 하고요. 그게 아니고 일반적인 가려움이라면 차가운 물수건으로 찜질해 주시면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런데 자다가 물수건 챙기는 것도 귀찮다는 분들 많으시더라고요. 그런 분들은 시중에 빠른 진정을 위한 제품들 많이 나와 있으니까요. 나한테 맞는 제품 잘 찾으셔서 편리하게 사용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가려우면 빠르게 진정시켜서 긁지 않는 것이 중요하다는 거 한 번 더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하루라도 빨리 이 가려움에서 해방되고 싶다 하는 분들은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제가 더 좋은 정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려움에 미친 여자 가미녀 지우였습니다. 안녕!